자, 우리 지금 서 있는 친구들은 생각만 하고 있으면 돼요. 네. 그리고 삼십일 번 우리 아나경량 치마를 좀 내리세요. 예. 너무 많이 안 올려도 돼요. 예, 살짝만. 육 번 손 내리세요. 너무 올렸어요. 예, 살짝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 심사 결과가 집계됐는데요. 총 일곱 명의 후보가 선발되고 이 후보들이 진선미, 정숙현, 그리고 올해 새로 생긴 춘향 이스타항공으로 가려집니다.
입상자에게는 상금과 트로피가 수여되는데요. 춘향 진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오백만 원, 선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삼백만 원, 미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그리고 춘향 정숙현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백만 원이 각각 수여되고요. 춘향 이스타항공은 승무원으로 특별 채용될 기회가 주어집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이 차 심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부터 발표합니다. 자, 아, 편의상 삼 번부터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예. 삼 번부터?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춘향 후보 삼 번 홍소리 양입니다.
얼씨구나 절씨구 절씨구나 졸씨구
춘향 후보 삼 번 홍소리, 올해 나이 스물하나, 서울예종 한국무용학과에 재학 중이고요.
홍씨도 종신인간이 어제 전이
한국무용을 창작하는 것이 특기입니다.
네, 다음 주인공 사 번 이진아 양입니다.
오셨을 때 우사 헌주를 놔뒀으나 나를 안까지 너가 되어 천개두서를 박느라고 너무
올해 나이 스물, 연변대학교 조문학부에 재학 중이고요. 춤과 노래가 특기입니다.
다음 주인공은 오 번 송예슬 양입니다.
괄색하였더니 무여웠지.
춘향 후보 오 번 송예슬, 올해 나이 스물하나, 성신여대 문화예술경영학과에 재학 중이고요.
내려치다 내려치라고 그거는 이름으로 얼씨구나 내 딸이야.
외국어 무용, 립싱크가 특기입니다.
위에서 부신 머리 발치까지
다음 주인공은 육 번 양정아 양입니다.
올해 나이 스물하나, 가천대 연기예술학과에 재학 중이고요.
들라고 내 손에 손들라 널 만고절여가 아직 같은
한국무용과 발레, 연기가 특기입니다.
다음 주인공은 칠 번 김가연 양입니다.
저거리시구나 졸시고 저리로들 그렇고 그때 시절로
네, 김가연 양은 올해 나이 스물하나, 서울대 영화방송예술과에 재학 중이고요. 독서, 글짓기, 연기가 특기입니다.
중생저 나리로 두거리구나 절시구나
다음 주인공은 팔 번 김민정 양입니다.
김민정 양은 올해 나이 스물하나, 극동대 중국한국문화서비스학과 휴학 중이고요.
남원 부중 여러분들 이내 한 말을 들어보고 아들 낳기를 원치 말고
방송 댄스, 중국어, 피아노 연주가 특기입니다.
네.
수단 같은 딸을 곱게 곱게 잘 길러 서울 사람이
자, 자 마지막 구 번입니다. 자, 김예은 양입니다.
올해 나이 열아홉, 성신여대 미디어 영상 연기학과에 재학 중이고요. 연기, 노래, 바이올린 연주가 특기입니다.
사사오를 준 사람이 이런 경사에 춤을 춘다.
자, 한 명 더 필요하죠?
그러면은 이제 사회자님께서 가운데로 모여주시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네.
자, 이렇게 되면, 네. 자, 우리 후보들 가운데로 좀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